날씨 좋았던 날의 브이로그. 편안해 보인다. 뭐 입은 거야? 소이 연남 갔다가 셀피도 찍고. 피케 입었나? 네이비 컬러 잘 어울리네. 어, 여기는 스벅. 신세계 본점이네. 일어서 봐. 은근 예쁘다. 지금부터 데일리룩 시작해볼까? 불편한 거 싫어하는 그아이. 길이감이 있으니까 허리 스트랩으로 조절을 해. 허리 부분은 사이드로 살짝. 미니백과 플랫 슈즈. 여기에 추울 때 입을 얇은 자켓이나 니트 하나 들고 다니면 더 좋겠지? 스타일링 팁도 여러 개로 준비했어. 데이트나 외출에 쓰면 좋은 동글동글 승마 모자. 피케 스타일에 쓰니까 더 예쁜 것 같은데? 가지고 있는 모자 중에 귀여운 걸로. 나는 스트랩을 좀 빼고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해. 어때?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지? 여기에 벨트백이나 힙색, 약간 스포티한 스타일에 나는 홀로그램 벨트백을 옆으로 쓱 간단하게 사선으로 앞으로도 뒤로도. 길이를 짧으면 짧을수록 좀 더 발랄해 보인다는 거. 여행 갈 때도 굉장히 유용해. 개인적인 성향이니까 스타일대로 해석하면 된다는 거. 브이로그부터 스타일링 코디까지. 어때? 당신의 선택은? 캐주얼한 피케 롱 원피스. 당신만의 스타일을 찾아봐. 안녕.